그러면 하안검 수술만 하는 것과 하안검 더하기 SOOF 리프팅을 같이 하는 거의 차이가 무엇이냐? SOOF 리프팅을 하는 것이 훨씬 젊어 보이고 처져 보이는 느낌이 개선되는 도움이 되는데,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의 제목은 SOOF 리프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SOOF 리프팅이라면 굉장히 생소한 용어인데요. 이게 어떤 성형외과 수술 방법 뭐 이런 거에서도 굉장히 생소한 방법이고 실제 환자분들이 아마 거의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SOOF란 무엇인가? 리프팅은 당겨 올리는 거니까 알겠는데 SOOF가 무엇이냐? SOOF는 딱 봐도 뭔가 약자 같죠? SOOF. S는 sub라는 뜻이고요. O는 orbicularis, O는 oculi, F는 fat. 그래서 sub orbicularis oculi fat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로 나오니까 이걸 우리말로 하면 sub라는 거는 아래쪽이라는 뜻이고 orbicularis oculi라는 거는 근육을 말해요. 눈 둘레에 있는 근육. Orbicularis oculi muscle이죠, 실제로는. 근데 muscle은 빼고 orbicularis oculi, 그 다음에 fat은 지방이죠. 눈 둘레근의 아래쪽에 있는 지방을 말해요. 그래서 SOOF라는 거는 결국 F, fat, 지방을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SOOF는 지방이구나. 근데 어디 있는 지방이냐? 눈 둘레근의 아래쪽에 있는 지방을 SOOF라고 해요. 그러면 SOOF 리프팅은 지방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디 있는? 눈 둘레근의 아래쪽. 아래쪽이라는 거는 이렇게 있을 때 얼굴 위쪽, 아래쪽, 이 아래쪽이 아니고 깊이로 봤을 때, 그러니까 눈 둘레근이 겉에 있으면 그 깊숙한 하방, 그 깊숙한 곳에 있는 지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눈 둘레근은 우리가 눈이 있으면 눈 둘레 진짜 근육이에요. 위쪽과 아래쪽이 다 있죠. 보통 SOOF 리프팅을 할 때 있는 눈 둘레근은 위쪽일까요? 아래쪽일까요? 당연히 아래쪽이겠죠. 왜? 리프팅을 하니까. 위에 있는 지방을 리프팅을 <laughs> 하면 위로 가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래쪽에 있는 지방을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 이게 SOOF 리프팅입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SOOF 리프팅을 하느냐? 보통 이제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이 되면 눈의 아래쪽이 이런 식으로 처지게 돼요. 점점 점점 처지게 돼요. 피부도 처지고 속에 있는 뭐 근육도 처지고 지방도 처지고 다 같이 처지게 돼요. 이럴 때 눈 아래쪽에 처진 부분을 밑에서 이렇게 끌어올려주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훨씬 처진 부분이 리프팅 되면서 많이 개선이 되죠. 그럴 때 사용을 하는 거고, 그러면 이 속에 있는 지방을 어떻게 리프팅을 하느냐? SOOF 리프팅의 방법은 SOOF 리프팅을 단독으로 SOOF 리프팅만 하기는 쉽지 않아요. 뭐 여기를 어떻게 갑자기 뭐 이렇게 끌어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SOOF 리프팅을 할 때는 하안검 수술을 할 때 같이 합니다. SOOF 리프팅을. 그래서 하안검 수술 더하기 SOOF 리프팅, 이렇게 하나의 수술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아래 눈꺼풀이 처지고 눈 밑에 있는 지방이 불룩하고 또 여기 있는 눈물 고랑이 이렇게 꺼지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노화에 따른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를 이제 속눈썹 바로 밑을 따라서 이렇게 절개를 한 다음에 이 속에 있는 문제점들을 개선해 주는 걸 하안검 수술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때 SOOF는 눈 밑 그 고랑의 아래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안검을 하는 과정에서 SOOF 리프팅을 하려면 이 고랑 부분보다 더 밑에 있는 곳까지 박리를 해서 아래쪽에 있는 SOOF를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속에서. 그 다음에 그 SOOF를 당겨서 더 위쪽에 있는 구조랑 묶어야 되는데 어디 묶냐면 이렇게 만져보면 이 안와 뼈가 있어요. 그쵸? 안구가 들어있는 뼈가 있죠. 이 뼈에 있는 막, 골막이라 그러는데 그 막에 아래쪽에 있는 지방을 끌어올려서 그 막이랑 묶어줘요. 그럼 여기를 묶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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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묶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아래쪽에 있는 SOOF가 리프팅이 되는 거예요. 이걸 SOOF 리프팅이라고 그래요. SOOF 리프팅을 단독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안검 수술을 할 때 추가적으로 같이 시행을 하는 그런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안검 수술만 하는 것과 하안검 더하기 SOOF 리프팅을 같이 하는 거의 차이가 무엇이냐? 하안검 수술을 할 때 보통 이제 제가 하는 하안검 수술의 방식은 눈밑 지방 재배치, 외안각 고정, 그 다음에 피부 절제, 이렇게 세 가지 방식을 사용을 하는 게 이제 제가 하는 그 하안검 방식인데, SOOF 리프팅을 하게 되면 그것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그 SOOF라는 지방을 끌어올려서 묶어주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앞 광대 쪽 부분이 전체적으로 조금 리프팅이 되는 효과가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속눈썹 있는 데부터 이 눈 밑 고랑 있는 이렇게 꺼져 있는 부분의 이 거리가 나이가 들수록, 젊을 때는 여기가 되게 짧아요. 짧다가 나이가 들수록 이게 처지면서 점점 점점 길어져요. 그래서 그게 노화의 어떤 특징이에요. 아, 이게 멀어지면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SOOF 리프팅을 해서 이걸 끌어올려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걸 끌어올리니까 여기랑 여기가 가까워지죠. 가까워지는 거는 젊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깝게 만들어줌으로써 훨씬 젊게 만들 수 있죠. SOOF 리프팅을 하는 것이 훨씬 젊어 보이고 처져 보이는 느낌이 개선되는 도움이 되는데, 근데 대부분 하안검을 하실 정도의 그런 나이가 되면 이 앞에 있는 SOOF도 같이 처지게 돼요. 그래서 저는 하안검 수술을 할 때 90% 이상 SOOF 리프팅을 같이 하게 돼요. 지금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내가 SOOF만 다시 리프팅을 하고 싶어도 이걸 다 열어야 돼요. 하안검을 다 해야 된다고 다시. 그러니까 저는 이제 환자분들 상태를 봐서 하안검을 하는 경우에 그거를 리프팅을 다 해요. 근데 대부분 이제 필요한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SOOF 리프팅을 할 때는 하안검을 하는 수술 범위보다 범위가 더 넓어지는 거예요. 아래쪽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수술 범위가 넓어진다는 거는 그만큼 넓은 범위만큼 이제 회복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붓기가 그만큼 더 많고, 아무래도 멍이 들거나 이런 확률도 좀 더 많아지고, 회복도 당연히 좀 더 붓기가 좀 더 갈 수도 있고, 어떤 이런 부분이 조금은 있는 거죠. 젊은 분들, 아주 젊은 분들은 눈밑지방 재배치만 딱 하잖아요. 이 속으로 결막을 통해서. 그런 분들은 SOOF가 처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재배치만 하면 돼요. 근데 연세가 드시면 이 SOOF가 밑으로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여기를 재배치를 할 때 그 다음 부분이 좀 꺼짐이 생기죠. 아, 그러면 이 재배치를 할 때 더 밑에까지 내리면 되지 않느냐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이 앞에, 이 눈 밑에 쪽에는 이 큰 신경이 있어요. 이 밑에 큰 그 감각신경이 있어요. 여기 눈 밑에 쪽, 한 이 정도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눈 밑 지방을 내리는데 그 신경을 넘어서 내릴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릴 수 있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지방을 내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내려요, 밑으로. 그러니까 이거보다 아래쪽 꺼짐이 있을 때는 이게 꺼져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끌어올리는 게 필요하게 됐어요. 또 자꾸 반복하다 보니까 뭐 회복 기간이나 이런 게 큰 차이가 없게 됐어요. 일반적인 하안검을 하는 것과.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의 환자들을 다 같이 해요. 이거를. 하안검을 하실 정도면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하게 됐죠, 지금. 또 어떤 게 차이가 느껴지냐면, 수술하고 오신 경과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자기 팔자가 좋아졌대요. 팔자주름이.
여기 아래로.
팔자주름이 이렇게 이게 처지면 처질수록, 여기가 처지면 팔자주름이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걸 올려주니까 팔자주름이 펴지는 거죠. 그래서 팔자주름, 이게 이제 정도마다 다르죠. 어떤 분은 굉장히 팔자주름이 진짜 이렇게 수술 전후 사진을 봤을 때 진짜 눈에 띌 정도로 확 개선되는 분들도 있어요, 심지어. 저는 이제 여기에 한 가지 또 추가적으로 덧붙이는 수술 방법은 뭐가 있냐면, 노화가 진행이 되면 이 앞광대 SOOF 자체도 지방이 점점 줄어들어요. 지방의 양 자체가. 그럴 경우에는 SOOF 리프팅을 해서 올려줘도 이 부분이 다 메꿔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저는 따로 자가 지방 이식 방법도 추가해서 이렇게 부족한 부분만큼을 메꿔주는 그런 방법도 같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상태를 봐서 좀 부족할 것 같다, 그러면 처음부터 준비를 해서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